여러분, 놀이시설은 선생님들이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 쓰는 거예요? 선생님이 쓴다고? 아니요. 하는 거 해도 돼? 아니요. 그럼 여러분이 좀 더 쓰고 싶은 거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30분의 달리기 효과 맞먹고요. 5분간 뛰면 1km의 조깅과 뛰면 몸속의 미네랄 성분을 이상이었습니다.
1번은 휴게시설을 왜 만들어야 하나? 2번은 교식실에서 물 먹고 또 반으로 가면 또 목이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 경우에는 근육도 좋아지고 그리고 운동도 되고 건강을 위해서 그거라는
건강을 위해서 트램펄린도 괜찮을 것 같다. 좋은 실시하겠습니다. 교민의 커피는 맛있나요?
먹지도 못했습니다.
그럼 먹어볼 의향이 있나요?
아니요. 1도 없습니다.
1도 없어요. 교민의 커피는 아주 소중한 친구네요.
네.
아하.
근데 이거 먹으면 치즈 하나도 안 매워.
넣어줄 거라고 들었다고. 이거에 3학년 거 갖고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하느라 고생하셨고요. 자, 부기보드 지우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자주 써주셔야 안 말라. 제가 마치겠고요. 가방 싹 챙겨주시고. 뭐예요 또?
훈훈해서요.
아니 브이로그쟁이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아니 이것을 써줘야지 나중에 서기가 정리하기가 힘들어. 정리하기가 쉬워.
네.
하나씩 먹어. 그거 있으니까.
먹어도 돼?
몰라.
먹어.
뭐 이렇게.
드세요 드세요.
아니 먹어줄게.
애들 어차피 있는지도 몰라 우리 반애들.
응, 그냥 먹어.
제일 신났어.
미안해, 팔친들이 해이해졌지.
돌아와요 873. 초심 돌아와요.
서럽다 서러워. 마지막 수업이라고.
이거 이거 브이로그 올라.
주먹 쥐어봐요. 와.
검지가 몇 도시라고요?
와.
검지가 31호요?
쏘리.
네, 와. 실전하구나.
머리 2명.
그럼 엄지는 40호요?
특수제작이요? 특수제작이. 어쩐지 배구공을 머리채 잡듯이 잡더라.
그래. <laughs> 맞아. 배구공을 이렇게 잡아. 소름이어서 소름.
뭔데? 그거 어차피
공을 배구공을 이렇게 진짜 머리통 잡듯이.
간이영수증.
하는 데라서.
이게 같은 새끼가 아니 약간 어감이 이상하네.
같은 새끼.
이 새끼야?
같은 새끼끼리.
이게 같은 새끼 샷. 호이. 엄지.
엄지 와.
약간 그 다른 인종 보는 것 같아.
이제 이거 액자에 담으면 되겠다.
제티도 지금 탐내시네.
제티도 탐내는 거예요?
우유 마신다고 제티 탐내는 거예요?
제티 탐내는 거예요?
네, 아침.
가방 탐내는.
근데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응.
귀엽다. 한번 핸드폰 넣어볼게요.
계속 어떡해요?
아니요, 이제 돼요.
아 그래요?
약간 프랑켄 찌그러졌네.
많이
안 되겠다.
프랑켄 찌그러졌네.
무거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핸드폰 보면 안 돼.
나 안 받아가면 돼.